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송 사백사십구 장 함께 찬송하시며 오늘 이 하루도 예배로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찬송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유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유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향하여 우리의 기도에 무릎을 꿇습니다. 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각 심령 위에 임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구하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이 시월 한 달을 여호와께서 열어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만물이 열매 맺는 이 계절 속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오니 말씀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이십사 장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장 칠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장 칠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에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밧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장 칠 절은 남유다 왕국이 이 바벨론에 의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결국에는 최후, 최, 최후로 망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스무 명의 왕들 중에 남왕국 유다의 마지막 두 왕인 요야김과 시드기야 왕에 대한 오늘 이야기입니다. 제가 목회자로 여러 장례식에 동참하고 또는 때로는 이 장례 예배를 인도하면서 참 여러 가지 귀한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례 예배를 인도하면서 가장 감동이 되는 때는 이 죽음을 맞이하는 고인께서 그 믿음의 사람이 아름다움을 죽음을 맞이할 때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젊은 시절 사회적으로, 가정적으로, 신앙적으로 참 훌륭하게 사시다가 마지막이 어두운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볼 때 목회자로 참 마음이 너무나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 마지막의 말씀이 아름답지 못하기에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젊은 시절에 실수도 많이 하고 신앙적으로 주님을 멀리 떠나 있다가 그 인생 말년에 주님께 돌아왔어요. 남은 삶을 불꽃과 같이 주님을 위해 그 마지막을 아름답게 사시다가 주님 품에 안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 귀하고 그런 분들을 볼 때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마지막을 위해서 진지하게 기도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을지는 몰라도 우리의 마지막을 위해서 진지하게 기도하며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에 강건하게 모세와 같이 지내다가 주님 품에 안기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잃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다가 가족과 자녀들과 마지막 믿음의 작별을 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어떠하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실 것이지만 우리의 마지막이 정말 아름다운 축복이 되기를 함께 소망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남유다의 마지막 두 왕은 정말 그 마지막이 안타깝습니다. 마지막을 걸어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마지막 때는 반드시 오게 되어 있지만 그 길이 분명히 보이는데 마지막까지 죄악의 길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지 못하고 있는 두 왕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유다의 마지막 두 왕들이라는 제목으로, 이 남유다의 마지막 두 왕들이라는 제목으로 남유다의 마지막 두 왕이 어떻게 그 마지막을 아쉬움으로 걸어갔었는지 함께 살펴보며 우리의 마지막을 지혜롭게 준비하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매일을 주님 앞에 마지막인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마지막 두 왕은 끝까지 세상의 권력 사이에서 우왕좌왕하였습니다. 끝까지 세상의 권력 사이에서 우왕좌왕하였습니다. 사실 남유다의 이 마지막 때에 눈을 씻고 보아도 이제는 남은 것이 없습니다. 군사력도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고 재정 능력도 이 두 왕이 왕이 될 때는 형편이 없었습니다. 남유다는 어떻게 보면 완전히 빈손이었습니다. 그러한 순간에 남유다의 마지막 두 왕인 여호야긴과 시드기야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말씀해 보면 두 왕은 끝까지 이 강대국인 이집트와 바벨론 사이에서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갈대와 갈대와 같은 이집트를 여호야긴 왕이 의지를 하였는데요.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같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쌌더라. 여호야긴 왕이 애굽을 의지하니까 바벨론의 군대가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십삼 절과 십사 절과 같이 예루살렘의 모든 보물과 성전의 모든 귀한 것들을 다 빼앗기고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던 그나마의 군사들과 용사들 그리고 기술자들, 엘리트들이요 모두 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권력 사이에서 우왕좌왕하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을 정확히 여호야긴 왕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을 삼 년간 섬기다가 바벨론에게 또 바벨론을 또 배반하고 애굽을 바라보니까 결국 만 일 년 육 개월 동안 바벨론에 포위되어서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같이 열왕기하 이십오 장 삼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바벨론에게 포위되어 심한 기근으로 아사 직전까지 가게 되었고요. 결국에는 성벽이 무너져 완전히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함락되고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두 왕은 자기들을 지켜줄 수 없는 세상의 권력 사이에서 바벨론과 이집트 사이에서 우왕좌왕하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우리의 동서남북 아무리 둘러봐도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을 때에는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호야긴과 시드기야 왕은 지금 이 마지막 순간에 하늘을 바라보아야만 했습니다. 길이 없는데 의지할 것이 없는데 좌우로 우왕좌왕하니 있는 것을 모두 빼앗기고 온 백성들이 두 왕을 두 왕으로 인해서 아사 직전까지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믿음의 마지막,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이 되기 위해서는 더 이상 세상의 권력과 힘 사이에서 우왕좌왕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등마루는요, 추수감사절까지 주님만을 함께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 오백 시간 기도 운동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점심시간에 우리 십 분간 기도할 수 있게 우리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 또 교회를 위한 기도를 이렇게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마지막 왕인 여호야긴 왕은요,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생명을 연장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들 엘리야김 왕을 이은 열아홉 번째 왕인 여호야긴은 왕이 되어서 삼 개월밖에 다스리지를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아, 이집트를 의지하였다가 바벨론의 포위를 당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호야긴은 사실 삼 개월밖에 남유다의 왕위에 오를 수밖에 없었지만 가장 길게 평안하게 살아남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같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여호야긴 왕은요, 바벨론이 자신을 포위하였을 때 자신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바벨론에 전혀 대항하지 않고 바벨론 왕에게 즉시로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긴 왕은 바벨론의 왕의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예레미야서 말씀을 나눌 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의 멸망 앞에서 끝까지 선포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벨론에 항복하라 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여호야긴 왕은 그 예레미야의 예언을 기억하고 지금 이 순간 주님의 뜻인 바벨론에 항복하였습니다. 비록 포로가 되기는 하였지만 여호야긴은 죽지 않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이십오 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놀랍게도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난 이후 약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여호야긴은 바벨론 왕의 호위를 입어가지고 죄수복을 벗고 감옥에서 풀려나 왕이 주는 음식과 바벨론 왕과 함께 매일 음식을 먹고 매일 공급해 주는 것으로 바벨론에서 평안하게 그의 여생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여호야긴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으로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순종하였을 때 여호야긴은 평안한 여생을 마지막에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매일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 그것을 물으셔야 합니다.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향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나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특별히 우리 등마루는요, 추수감사절을 향해서 행복으로의 초대를 통해 잃어버린 영혼을 품는 귀한 일을 이 한 해를 마치기 전에 결단하고 그 태신자들을 지난주에 선포하며 품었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끝까지 자기를 믿는, 자기 자신을 아, 믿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남유다의 스무 번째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이십 절과 같이 바벨론을 배반하고 이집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 포위를 당하게 되는데 만 일 년 육 개월, 기간으로는 약 삼 년간의 시간 동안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버렸습니다. 그 순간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벨론에 항복할 것을 예언하지만 시드기야는요, 끝까지 자신을 믿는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집트를 믿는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을 끝까지 교만하게 의지하지 않고서야 아무것도 없는 예루살렘 성에서 어떻게 일 년 육 개월이나 버틸 수 있었겠습니까? 때로 우리도요, 시드기야와 같이 어리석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의지할 것 없는데 끝까지 교만하게 버틸 때가 있습니다. 빨리 하나님 앞에 손들고 나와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결국 끝까지 자기 자신을 믿는 실수를 범하였던 시드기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안타까운 기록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이십오 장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마지막까지도 끝까지 자신만을 믿으니 자신의 의지가 되지 못하는 것을 붙잡고 있으니 자신의 아들들이 그가 보는 눈앞에서 죽게 되었고요, 자신의 두 눈까지 뽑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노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우리의 고집과 아집과 이기심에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야 합니다. 끝까지 나를 믿는 헛된 믿음이 깨어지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신뢰의 자리로 우리가 옮겨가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마시고 모든 것에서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주님을 의지할 때 가장 아름다울 줄 믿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두 왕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다울 수 있는지 함께 배우게 됩니다. 어떻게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권력 사이에서 우왕좌왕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끝까지 우리 자신을 믿는 그 마음이 깨어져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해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주님과 아름답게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남유다 왕국의 두 왕인 요야김과 시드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지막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세상에서 우왕좌왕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끝까지 우리 자신을 의지하여서 그 마지막이 아름답지 못하는 그 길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자리에 서게 도와 주시옵소서. 소망하옵기는 지금 이 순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아. 그것에 순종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인 마지막의 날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결정해야 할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인생의 연약함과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의 힘과 권력 사이에서 우왕좌왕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끝까지 우리 자신을 내세우고 믿는 그 마음이 깨어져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간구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